16번 다음 중 다중공선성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다중공선성이라는 것은 VIF 분산 팽창지수로 확인할 수가 있죠. 일반적으로 이 수치가 10을 넘으면 다중공선성의 가능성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번에 다중공선성을 제거하려면 독립변수를 더 추가해야 된다라고 나오는데 반대죠. 다중공선성이라는 것이 독립변수들 간의 선형관계가 높을 때 발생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변수를 제거하거나 또는 새로운 변수를 만들어서 처리를 할 수 있는데, 새로운 변수를 만들 때도 기존에 있는 변수들을 활용해서 기존에 있는 변수를 쓰지 않고 새로 만들어진 변수를 쓰는 주성분 분석 같은 것들을 활용하는 것이죠. 그래서 독립변수를 더 추가해야 된다는 것이 틀려 있습니다. 자, 3번에 다중공선성이 존재하는 경우 독립변수 간에 높은 선형관계가 있는 것을 의미하고요. 4번에 다중공선성이 존재하는 경우 특정 변수의 통계적 유의성 검정이 어렵거나 왜곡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중공선성이 있다는 것은 좋지 않다는 것이 되고, 이 경우는 주성분 분석 같은 것을 이용을 해서 해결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보시면 다중공선성을 줄이기 위해 독립변수를 제거하거나 변형하는 것이 일반적인 접근 방법이고, 독립변수를 추가하는 것은 다중공선성을 오히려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답은 2번이죠. 17번 다음 중 연관 분석과 관련된 내용이 아닌 것은? 연관 분석이라고 한다면 저희들이 비지도 학습이라는 것 기억을 해 두셔야 되고요. 그 중에서도 마케팅 분야에서 많이 활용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것과 또 다른 것이 관계가 어떤지 볼 수 있는 것인데, 보면 거래 횟수, 거래량이 적은 품목에 대해 규칙을 쉽게 발견할 수 있다라고 돼 있는데 아니죠. 거래 횟수 또는 거래량이 적은 품목이 아니라 오히려 많은 품목에 대해서 규칙을 발견하기가 쉽죠. 틀려 있고요. 연관 분석 같은 경우는 결과를 이해하기 쉽게 지지도라든지 신뢰도라든지 향상도 같은 수치를 이용해서 결과를 보여주고요. 품목수가 많아지면 계산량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한다는 단점이 있었죠. 그리고 데이터를 변환할 필요가 없습니다. 답은 1번이고요.
연관 분석에서는 거래 횟수가 적은 품목에 대해 규칙을 발견하기 어렵습니다. 그 이유는 연관 분석은 주로 자주 발생하는 패턴을 찾아내는 데 초점을 맞추기 때문이고, 거래 횟수가 적은 품목은 연관 규칙의 지지도가 낮아져서 규칙 발견에서 제외되거나 중요하게 다뤄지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18번 다음 중 의사결정 나무에서 가지치기를 하는 이유로 알맞은 것은? 의사결정 나무라는 것은 굉장히 과대적합을 많이 하는 편이죠. 그래서 가지치기라는 것이 필요했어요. 여기 보시면은 과대적합을 방지하기 위해서라고 써있죠. 답은 4번인데요. 의사결정 나무에서의 가지치기라는 것은 비정상적인 잡음 데이터에 대해서도 민감하지 않게 만들 때 쓰는 겁니다. 즉, 생성된 의사결정 나무를 단순화하는 프로세스로 불필요한 분기를 제거해서 모델의 일반화 능력을 향상시킨다. 최종 노드가 너무 많으면 과대적합 가능성이 커지는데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 사용하는 방법이고, 복잡한 트리를 간단하게 만들어서 과대적합을 방지하고 데이터에 대한 지나친 적합을 줄여주는 것이 가지치기를 하는 이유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9번 다음 중 변수 간의 거리를 유지하면서 각 변수를 실수 좌표로 나타내는 점들로 표현해서 고차원 데이터를 시각적으로 분석할 수 있게 하는 것으로 알맞은 것은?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것이 뭐가 있냐면 고차원의 데이터를 시각적으로 분석할 수 있게 하는 것. 자, 여기에서 시각적으로 나오는 고차원 데이터를 저차원의 데이터로 표현하는 방법이 다차원 척도법이죠. 그래서 다차원 척도법이 무엇인지 그 정의를 묻는 문제이고요. 상관계수라는 것은 두 변수 간의 선형관계 강도와 방향을 나타내는 값으로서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의 범위를 갖고 있죠. 그리고 마이너스 1과 1에 가까울수록 상관관계가 높은 변수입니다. 시계열 분석은 시간에 따른 데이터의 패턴이나 추세, 계절성을 분석해서 미래를 예측하는 통계 기법을 말하고요. 주성분 분석이라는 것은 고차원 데이터의 분산을 최대한 보존하면서 상관된 변수를 몇 개의 주성분으로 변환해 차원을 축소하는 기법을 말합니다.
20번 다음 중 두 군집 사이의 거리를 군집에서 하나씩 관측값을 뽑았을 때 나타날 수 있는 거리의 최대값으로 측정하는 방법은? 자, 거리를 우리들이 이야기를 할 때 최대값으로 측정한다라고 한다면 최장 연결법이죠. 3번에 나와 있어요. 그리고 최소값이라고 한다면 최단 연결법. 자, 그래서 최장하고 최단은 반대 의미인데 얘는 최단 연결법 같은 경우에 단일 연결법이라고도 한다는 것 같이 알아두시고요. 중심 연결법은 두 군집의 중심 간의 거리를 가지고 측정을 하는 것이고, 와드 연결법은 계층적 군집 내의 오차 제곱합에 기초해 군집을 수행하는 군집 방법이다. 그래서 크기가 비슷한 군집끼리 병합하려는 경향이 있다. 이것도 같이 알아두세요. 최단 연결법에서 고립된 군집을 찾는데 중점을 둔 방법이다. 이것도 같이 알아두시고요. 21번 다음 dataset 결과에 대한 해석으로 틀린 것은? 1번부터 보면 BWT와 HWT는 1에서 140 사이의 인덱스 번호를 갖는 수치 데이터. Summary 내용 보시면은 BWT와 HWT는 수치 데이터인 것을 알 수가 있고요. Head 보시면 1부터 시작했고 tail 보시면 144로 끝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맨 앞에 나와 있는 것이 인덱스 번호죠. 올바른 내용이에요. 자, 성별이라고 하는 변수는 문자 또는 문자열 데이터이다라고 되어 있는데 F하고 M으로 되어 있죠. 올바른 얘기고요. BWT 변수는 이상값이 있고 결측치가 한 개 있다라고 했는데 결측치의 표시는 NA apostrophe S에서 개수가 나와야 되는데 없어요. 이상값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알아보도록 하고요. HWT 변수의 평균은 10.6이다. HWT 변수의 평균 10.6 맞죠? 그럼 답은 3번입니다만 이상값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 BWT니까 요 두 개 Q3 빼기 Q1 해서 우리가 IQR을 구할 수가 있죠. 그러면 3.0 빼기 2.3에서 IQR이 0.7이 되고요. 그 다음에 곱하기 1.5 해서 구하게 되면은 1.05라는 수치가 구해집니다. 여기서 우리들이 lower하고 upper라는 것을 구해 볼 수가 있는데 lower는 Q1 빼기 1.05, upper는 Q3 더하기 1.05예요. 그래서 그 lower보다 더 작거나 upper보다 더 큰 것을 우리가 이상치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런데 Q1이 2.3이죠. Q3는 3.0이고요. 그러면 이것은 3.35, 얘는 4.05. 3.35보다 작은 것이 있는지 여기 보니까 mean값이 2.0이에요. 아, 죄송합니다. 빼기네요. 그럼 여기서 2.3 빼기 1.05 해줘야 돼요. 그러면은 1.25가 되죠. 자, 1.25라는 것이 있는데 그거보다 작은 것이 없다는 얘기예요. mean값이 2.0이니까. 그리고 4.05라는 것이 있는데 4.05보다 큰 게 또 없죠. max가 3.9니까. 그러니까 이상값도 없습니다. 그래서 3번이 틀린 내용이고요. 여기에 이상값 구하는 방법이라던가 해석하는 방법들 한 번씩 보아두시기 바랍니다. 22번 두 벡터 사이의 사이각을 계산해서 유사한 정도 측정에 사용되는 측도는? 두 벡터 사이의 사이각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코사인 유사도라는 것이 바로 떠올려 지셔야 되죠. 답은 3번인데요. 그 외에 자카드 거리는 집합 간의 차이를 측정하는 방법으로 두 집합 사이의 비슷함과 다름을 측정하는 데 주로 사용을 하고요. 피어슨 상관계수는 두 변수의 선형적인 관계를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의 수치로 나타내고요. 캔버라 거리는 두 벡터 사이의 차이를 측정하는 거리로 특히 각 요소의 차이를 비율로 계산하는 방식이므로 값의 크기 차이가 큰 경우 또는 값이 0에 가까운 경우 민감하게 반응한다. 자, 그래서 나머지에 대해서는 이제 간단하게 봐두시고요. 코사인 유사도는 자주 출제되는 것이기 때문에 식도 한번 봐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3번 아래 산점도는 히터스 데이터에 관한 상관계수 그래프다. 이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그런데 저희들이 문제지는 칼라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그림에서 파란색 동그라미는 양수, 빨간색 동그라미는 음수를 나타낸다라고 이렇게 여기에는 써 있는데 실제 문제지에서는 검정색으로 나타낸 것은 양수, 그 다음에 흰색으로 예를 들자면 색칠되지 않은 이런 식으로 나타낸 것은 음수다. 이런 표현이 나왔었고요. 자, 그러면 1번부터 볼게요. salary와의 상관관계가 가장 작은 변수 중 하나는 errors다. Salary라는 것을 우선 찾아주셔야 되죠. 그리고 상관관계가 작다라고 하는 것은 0에 가깝다는 거예요. 그럼 0에 가까운 것 여기 있죠. Errors하고 assist 이렇게 두 가지네요. 그러니까 상관관계가 작은 변수 중 하나 errors, 올바른 내용이고요. Salary와 C runs, 자, C runs 여기 있네요. Salary하고 C runs의 상관계수는 통계적으로 유의하다. 자, 통계적으로 유의한지 아닌지는 여기에 있는 상관계수를 보고 알 수가 없죠. 얘는 p-value라는 것을 보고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적절하지 않아요. 상관계수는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의 범위를 갖는다고 했고요. 그림에서도 나와 있죠. Salary를 종속 변수로 나머지 변수들을 독립 변수로 하는 회귀 모형을 적합할 때 다중공선성이 존재할 가능성이 크다. 그럼 나머지를 독립 변수일 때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런 것들이 굉장히 큰 상관관계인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기 자신을 빼야죠. 요거 빼고. 그래서 다중공선성이 존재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답은 2번이고요. 통계적인 유의미는 p-value라는 것을 보아야 된다는 것 꼭 기억해 두세요. 24번 다음 중 K-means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K-means라는 것은 군집 방법 중에 하나죠. 보면 군집하는 과정 중 하나의 데이터가 여러 개의 군집에 배정될 수 있다. 이 말은 틀린 말이죠. 군집하는 과정 중 데이터가 그 군집이 바뀔 수는 있어요. 하지만 한 번에 여러 개의 군집에 배정될 수는 없습니다. 이상치의 영향을 받기 쉽다는 것은 거리에 기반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K값을 미리 정해야 된다는 것은 hyperparameter인 K를 사용자가 이 K-means 알고리즘을 적용하기 전에 미리 정해줘야 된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초기의 중심의 값이 임의로 선택되는 것 맞죠? 자, 그래서 K-means에 대해서는 이 특징들 잘 알고 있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절차에 있어서도 초기 군집의 중심으로 K개 객체를 임의 방식으로 선택하는 랜덤 초기화한다는 것. 그리고 각 자료를 가장 가까운 군집의 중심에 할당하고 각 군집 내 자료들의 평균을 계산해 군집의 중심을 갱신한 뒤 군집 중심의 변화가 거의 없을 때까지 2번과 3번을 반복하는 동작을 한다는 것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25번 다음 중 점추정과 구간 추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점추정은 하나의 값으로 모수의 값이 얼마인지 추측하는 것이고요. 구간 추정은 모수를 포함할 것으로 기대되는 구간을 확률적으로 구하는 것이다. 두 가지 다 맞는 설명이죠. 자, 3번 보시면 구간 추정을 통해 얻은 신뢰 구간에는 모수가 항상 포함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이 틀린 것이죠. 저희가 구간 추정을 할 때 신뢰 구간은 특정 신뢰 수준이 주어지고 그 신뢰 수준에서 모수가 해당 구간에 포함될 확률이 높다는 것을 의미할 뿐으로 개별 구간이 항상 모수를 포함하는 것은 아닙니다. 또한 관측치가 크기가 커지면 신뢰 구간의 길이는 줄어들게 되죠. 답은 3번이고요. 26번 다음 중 분석 목적과 분석 기법의 연결이 올바른 것은? 분류하고 선형회귀라고 해놨는데 여기에 있는 것은 회귀가 되는 거죠. 분류가 아니라. 여기 추정하고 logistic 회귀라고 되어 있는데 logistic 회귀는 분류에 사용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 차라리 바뀌었더라면 올바른 내용인데 지금 틀린 것이 연결돼 있고, 의사결정나무라는 것이 군집이라고 되어 있는데 의사결정나무는 분류 또는 회귀 이 두 가지 지도학습에 사용되는 방법이죠. 4번에 있는 연관분석, 장바구니 분석이라는 것이 올바른 연결입니다. 자, 그래서 분류에는 의사결정나무나 logistic 회귀가 사용되고 군집 분석에는 K-means, 혼합분포 군집, SOM 같은 것들이 사용되고 추정에는 선형회귀 분석이 사용되고 있다는 것도 같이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27번 wage dataset을 사용한 검정 결과의 해석으로 틀린 것은? 자, 보면은 wage라는 것은 임금이죠. 임금을 예측하는 데 있어서 학력을 독립변수로 쓰고 있어요. 그런데 아래 보게 되면은 education 2, 3, 4, 5 해서 더미 변수들이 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 education은 다섯 가지 범주가 있는데 그 중에서 1번 education 1 돼 있는 것이 사용되지 않고 2번부터 5번까지가 더미 변수로 사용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더미 변수의 개수 4개 맞고요. 그 다음에 학력이 상승할수록 임금의 평균도 상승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있는 수치를 보시면 돼요. 11, 23, 40, 66 해가지고 상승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Education 2의 HS grade 평균이 84.10이다 써 있는데 84.10은 절편의 값이에요, 기본적으로. 그리고 Education 5 Advanced Degree가 여러 변수 중 평균이 가장 높죠. 자, 그래서 여기 있는 3번이 틀려 있습니다. 28번. 다음 64개 변수에 대한 주성분의 scree plot 결과에 대한 해석으로 틀린 것은? 저기 보면은 여기 주성분들이 나와 있는 거예요. 1번 주성분부터 64번 주성분. 그리고 Y축은 proportion, 이제 분산의 비율을 뜻하는 건데 1번 주성분이 12% 정도, 2번 주성분이 7% 정도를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자, 보면 첫 번째 주성분으로 10% 이상 설명이 가능하죠. 약 12%로 보이니까요. 그리고 주성분 64개라면은 100% 분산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64개 변수에 대해서 64개 주성분, 그리고 그 주성분의 proportion을 다 합하면 100% 되는 거죠. 1 되는 거예요. 두 개 주성분으로 7% 분산을 설명한다 그랬는데 두 번째 주성분으로 7%죠. 두 개가 아니라 두 개라면은 19% 설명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7번, 8번 성분부터 완만한 기울기를 갖는다. 여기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 이 녀석이 완만한 기울기를 보여주는 그림입니다. 그림이 예쁘지 않아서 죄송해요. 이런 식으로 쭉 점들이 찍혀 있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답은 3번이고요. 29번 크레딧 데이터는 400명의 신용카드 고객에 대한 신용카드와 관련된 변수들이 포함되어 있다. 아래 변수 간의 산점도와 피어슨 상관계수를 나타내고 있다. 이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가장 상관관계가 높은 두 변수는 limit과 밸런스이다. 보면 여기 limit 있고요. 밸런스가 있고 거기에서 이렇게 쭉 선을 그려가지고 만나는데 보면은 0.86이라고 써 있어요. 그리고 0.86보다 더 큰 숫자가 있는지 살펴보니까 없죠. 그래서 맞는 말이고요. 모든 상관관계가 양의 상관관계를 보인다. 음수를 찾을 수가 없죠. 또 올바른 말이고요. Limit과 card. 자, limit하고 card 여기 0.01이에요. 상관계수 0.01 맞고요. 밸런스와 education. 자, 밸런스라는 것하고 education하고 마주치는 부분에 0.0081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런데 이거보다 더 작은 게 뭐 위에도 보이죠? 얘도 더 작고 얘도 더 작은 거니까요. 그래서 가장 약하다라는 말은 틀려 있습니다. 답은 4번이죠. 30번. 다음은 71개의 관측치의 평균에 대한 90% 신뢰 구간을 구하는 식이다. 빈칸에 들어갈 내용으로 알맞은 것은? 자, 여기 신뢰 구간을 구하는 식이라고 돼 있는데요. 신뢰 구간에서 여기 빠져 있는 게 뭐냐면은 임계값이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들어갈 t값에 관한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임계값. 여기서는 지금 t분포를 이용할 것이기 때문에 t값이고요. z분포를 사용한다면 z값을 사용하는 것. 이런 식으로 임계값은 종류에 따라서 달라지게 됩니다. 검정하는 방법의 종류에 따라서. 자, 그러면 여기서는 t분포를 보는 것이고 그래서 t값을 사용하는 것인데 보게 되면 임계값을 구할 때 t 한 다음에 여기에다가 신뢰구간, 그 다음에 자유도 써주게 되는 것인데요. 자유도 같은 경우에는 지금 71개라 그랬으니까 71 빼기 1 해가지고 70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그리고 신뢰구간 같은 경우에 우리들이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그러니까 양쪽으로 이렇게 있기 때문에 90% 신뢰구간이라고 한다면 여기가 90%예요. 그리고 이쪽이 5%, 이쪽이 5% 요렇게 되는 거죠. 그 중에서 임계값은 여기를 구해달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부분. 그래서 여기 임계값이라는 것은 지금 여기 5%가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T 0.95 그리고 나머지 5% 얘를 갖다가 저희들이 알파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두 개로 나눠졌으니까 2분의 알파가 되는 거죠. 여기도 2분의 알파, 그 다음에 이쪽이 1 마이너스 알파 영역이에요. 그러면 2분의 알파라고 했을 때 이 알파는 뭐냐? 유의 수준인데 이것은 신뢰 수준 90%일 때 유의 수준은 10%거든요. 그러면 10%를 2로 나누면 5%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그때의 t값에 대해서는 t 0.95, 70, 그 다음에 이쪽에 대해서는 t 0.05, 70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두 가지가 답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답은 3번이죠. 그래서 이런 식의 문제가 기존에는 나오지 않았었는데 새롭게 출제된 문제니까요. 좀 잘 봐두시고요. 여기 있는 식은 기존에도 출제가 되었습니다만 이렇게 t 0.95, 70 요거 찾는 것은 처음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해서 43회 기출복원 문제풀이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